여러분, 첫 번째 보낸 내용 증명에 그렇게 보내면 어떻게 해? 책에도 그렇게는 안 돼 있지. 간단히 내가 항상 뭐라 그래요. 내 전화번호 알려준다는 차원에서만 그냥 보내라고. 발톱을 얘기하지 말라고. 공유물 분할이라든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내 발톱을 내민 거예요. 첫 번부터. 협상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목소리 톤도 중요한 거고. 아무리 상대가 내가 인호꼬리, 힘을, 파워를 잡았다 그래서 상대를 하찮게 여기면 안 돼. 내가 법으로 좀 안다 그래가지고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 그냥 날라가. 이런 목소리 자세로 하시면 안 돼. 항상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제가 협상할 때 목소리. 부드럽게 하라고 맨날 그러지. 여러분이 보기에는 협상할 때 부드럽게 하면 개 호구로 보여요? 내가 볼 때는 아까 같이 처음에 사장님은 우리 관계없는 사람이니까 내가 그냥 적나라하게 이렇게 개 호구로 보여. 근데 두 번째 있는 사람은 왠지 변호사 같아. 느낌이. 최소한 변호사 아니래도 변호사 친구가 옆에 있어. 뭔가 말을 해줬어, 법률적으로. 여러분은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 공부한 사람이에요. 이거 바꾸서. 그래서 지금 권리남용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권리남용에 걸릴 수 있어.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뭐 2심에 가서 뒤집힐 수 있겠지만 1심 판사 열받으면 권리남용 판례도 있어. 어떻게든지 깨맞춰가지고 일단은 2심에 뒤집히는 한이 있어도 1심에서 권리남용으로 기각시킬 수 있어. 아, 있어요. 이 사람 말이 맞죠. 판례 있다니까, 실제. 전혀 없는 게 아니야. 10,000건 중에 한두 건 있다고. 그런 판례도. 그래서 내가 이 사람 들으면서, 누가 있는데, 옆에? 엄청 공부했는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 맨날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는 간단하게 여러분 머릿속에 인식을 시켜주려고 그 단어 하나로 끝내는 거예요. 그냥 말하지 말라고. 근데 거기에 중요한 거는 누구하고나 협상할 때는 부드럽게 하시는 거야. 내가 왜, 왜, 왜 그런다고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이 무섭다는 거는 바디랭귀지나 얼굴의 표정이나 옷 입은 태도라든가 여러 가지를 보면서 바보래도 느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대고 뭐 인상 쓰고 소리 지른다 그래서 그 사람 무섭지 않다니까. 여러분, 본인이 알지? 본인의 상대방들이 나한테 대하는 태도라든가 그런 거를 본인은 알죠? 여러분, 근데 갑자기 전화라 그래가지고 목소리에다 힘주고 막 화난 것 같이 한다 그래서 상대가 덜덜 떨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화나더라도 그냥 부드럽게 될 수 있으면 화내지 말고 그냥 들어주고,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통화 좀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절대적으로 첫 번째, 그래서 내가 내용증명 보내거나 그리고 반복적으로 하더라도요, 여러분들한테 보내는 거 다 내가 보내보라 그래. 그런데도 안 보내. 그럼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난 좋아. 안 보내주시면 좋다고. 안 봐도 되니까. 보면 나는 안 귀찮아서 그거 보는 줄 아세요? 아주 간단한 한 그 문구나 간단한 어떤 액션 때문에 일이 갑자기 이상하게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 그게 어느 한 부분의 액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금 단추가 조금 안 좋아. 그 원인을 이제 찾았죠? 내용 증명을 너무 시간이 없어서 본인이 생각하기엔 종합해서 보내면 빨리 진행될 것 같은 거야. 왜? 안 산다 그러면 공유물분할 소송 그냥 해버리면 돼. 그쵸? 그럼 시간도 단축되고 시간 대비, 그러나 미안하지만 소송은 뭔가 이 공유물분할 소송은 협의의 단계에서 진지해야 돼요. 진지한 협의가 좀 있었어야 돼. 심지어는 협의도 별로 안 되고 된 거를 판사님이 각하시킨 적도 있어요. 원고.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